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여섯번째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야를 받고 우리가 지금 엘리사를 보고 있는데 어때요? 엘리야보다 엘리사가 더 위대하죠. 엘리야가 한 것은 많이 죽인 거예요. 850명을 죽이고 50명씩 불태워 죽이고 죽이는 것만 했는데 엘리사는 살리잖아요. 영감의 갑절을 받았더니 더 위대한 일, 더 아름다운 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교회에서 소개할 때는 엘리야는 굉장히 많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 엘리사는 별로 소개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을 부분적으로 본다는 거예요. 너무 치우치게 부분적으로 보니까 엘리사가 훨씬 더 위대한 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엘리야의 하나님 이런 것은 많이 하지만 엘리사의 하나님은 잘 안 해요. 그리고 6장 24절에 보면 이후에 아람 왕 벤하닷이 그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이 크게 주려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80세겔이요. 기근이 얼마나 크게 들었는지 당나귀라는 것은 원래 먹지 못하는 동물인데 얼마나 배가 고팠던지 당나귀를 잡아먹을 정도예요. 당나귀 중에서도 머리는 더 먹을 게 없는데도 그 머리 하나에 은 80세겔이라고 해요. 양식이 얼마나 떨어졌으면 그것을 먹겠어요. 그저 주어도 안 먹는 것을 은 80세겔을 달아주고 사 먹어야 돼요. 다음에 합분태 4분의 1 갑에 은 5세겔이라. 합분태는 비둘기 똥이라고 하는데 4분의 1 갑은 은 5세겔이에요. 얼마나 기근이 임했으면 이렇게 되나요? 이스라엘 왕이 성 위에 통과할 때 한 여인이 외쳐 가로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자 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나도 도울 힘이 없다. 여호와가 돕지 아니한들 내가 어찌하겠나 해요. 그러니까 여인들이 왕이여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럼 뭐야? 여인들이 대답하기를 어제 우리가 너무 배가 고파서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내 아들을 삶아 먹을 것이냐 내 아들을 삶아 먹을 것이냐 해가지고 내가 져서 내 아들을 삶아서 먹었나이다. 같이 갈라 먹어놓고 이 여자가 오늘 자기 아들 내놓을 차례인데 자기 아들을 빼돌리고 안 내준다는 거예요. 왕이 뭐야? 뭐가 어쩌고 어째? 왕이 기가 막혀서 옷을 찢으면서 그 왕이 뭐라고 하냐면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저가 성 위에 지나갈 때에 백성이 본즉 그 속살이 굵은 베를 입었더라. 왕이 가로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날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길 원하노라. 자기가 믿음이 없어가지고 이런 흉년이 왔다고 생각하지 않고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자기를 안 도와가지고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기적을 보고 믿음이 생기는 것은 고사하고 그 모든 덤태기를 엘리사에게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엘리사가 그 집에 앉았고 장로들이 저와 함께 앉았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내었더니 요람 왕이 엘리사를 잡아오라고 킬러를 보낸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가 저걸 보고는 저 피 흘린 자식이 내 머리를 취하려고 자기를 보낸 건 바로고요. 저놈들 오거든 성문을 열어주지 말아요. 그러면서 엘리사가 말하기를, 엘리사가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을 하고 보리 두 스아에 한 세겔을 하리라 하셨느니라. 지금 합분대 4분의 1갑에 은 5세겔하고 당나귀 머리 하나에 은 80세겔 하는 마당에 내일 이맘때 사마리아 성문에서 밀가루 한 포대에 한 세겔밖에 안 한다. 이게 말이 돼요? 사람들이 듣고 아이고 하나님의 사람도 너무 굶고하니까 헛소리를 한다. 아무도 정상이 아니다. 너무 굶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면서 어떤 장관이 그때 한 장관 곧 왕이 그 손에 의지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하늘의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나님께서 하늘의 창을 열어 밀가루를 쏟아 붓는다 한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겠소 하면서 못 믿어요. 엘리사가 가로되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은 먹지는 못하리라 하리라. 그때 사마리아 성문 밖에 한센병 걸린 네 사람이 있었어요. 이 병이 사람과 접촉하면 안 되는 병이라서 격리되어 따로 살고 업을 어떤 것이든 생활업을 갖지 못하니까 얻어먹고 사는데 당나귀 하나에 80세겔을 하는데 어떻게 얻어먹을 수가 있어요? 얻어먹을 것도 없고 얻어내지 못한 채 너무 굶어서 기진맥진해서 다 죽어가니까 한 사람이 말하기를 우리가 이래 앉아 있어 봐도 죽는 거고 성 안에 들어가 봐야 아이를 삶아 먹을 정도인데 그러니까 까짓 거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고 2판 4판이니까 차라리 아람나라 군대에 미친 척하고 가볼래? 너 죽으려고 환장했냐? 그래 환장했다. 지금 이래도 죽고 가서도 죽는데 앉아 오래 걸려 죽는 것보다 아람나라 군대에 가서 목을 달랑 잘라주면 얼마나 감사하냐. 그게 맞는 말일지도 모른다. 가보자 하면서 네 사람이 그래 죽으면 죽는 거야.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너 일어설 수 있겠냐? 모르지, 일어서 봐야지. 네 사람이 서로서로 어깨동무를 해서 가는 거예요. 일어나서 야, 내 슬리퍼 어디 갔어? 슬리퍼 놔두고 네 발가락은 있냐? 그래가지고 끼어잡고 일어서서 가는데 다리가 후들후들거려요. 치그덕치그덕 슬리퍼를 끌고 가는데 그때 아람 군대는 저녁 식사를 하려고 빵을 굽고 찌고 쪄낸 찐빵 막 다시 굽고 구운 빵 바게트하고 구수하게 빵을 구워가지고 포도주와 진열해놓고 식사에 대한 감사와 묵념하고 먹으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나병 환자 슬리퍼 소리를 증폭시켜가지고 대전차 부대가 질풍노도와 같이 밀려오는 소리로 듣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아람나라 군인들이 밥 먹으려고 하다가 먹어보지도 못하고 그냥 다 놓고 집으로 다 도망쳤죠. 그것도 모르고 난자들은 치그덕치그덕 끌고 아람진에 가보니까 그렇게 맛있는 것을 다 차려놓은 것을 보게 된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 다음 시간에 7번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